15번 문장 넣기 첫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단어는 in addition to, positive, comments, director, manager, undoubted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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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t. 자, 이렇게 뜻이 있고요. 자, 보겠습니다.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하여. Positive comments, 긍정적인 논평에 더해. 자, 그럼 요 말이 나왔다는 거는 요 앞에 말에는 긍정적인 뭔가 평가하는 말이 있었다. 그러면 그 평가하는 말에 더해서 director and manager, 디렉터, 감독이나 관리자, 책임자와는 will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어떻게 할 것이냐면 have comments, 논평, 할 말이 있을 거예요. 뭐에 대해서? About what still, still 여전히, need work, work은 일이죠. 혹은 노력이에요. 여전히 노력이 필요한 what, 것, 것에 대한 논평도 있을 거래. 자, 그렇다면 긍정적인 논평은 뭐예요? 어, 이거 참 잘했어요 라는 거고. What still needs work 같은 건 뭐예요? 아, 요건 잘했는데 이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이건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요거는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의미의 코멘트잖아. 그치? 그러면 그 긍정적인 칭찬 막 해준 다음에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부정적인 좀 더 노력해야 할 부분에 대한 논평도 있어요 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한번 여기까지 볼까요? Techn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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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hearsal, rehearsal, theater, theater, theater company, theater company, review, review, usually, usually, performance, performance. 자, after the technical rehearsal. 자, 기술적인 리허설 후에 theater company, 극단은요, will meet, 만나게 될 거예요. 누구와? Director, 감독과 그다음 기술 매니저, 기술 관리자, 그리고 stage, 무대 감독을 만나게 될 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review the rehearsal. 그 리허설을 같이 리뷰, 검토하기 위해서 그 극단, 즉 그 회사가 그 각자 일하고 있는 감독들을 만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Usually 대개 there will be, 우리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라고 배웠잖아요. 마찬가지예요. There will be 뭐뭐가 있을 거예요. 뭐가 있냐면 comments, 논평이 있을 거예요. 뭐에 대한? About all the good things about the performance. 그 공연에 대해서 좋은 것들에 대한 논평이 있을 거예요. 바로 요게 뭐다? 앞에 나왔던 positive comments가 되겠죠.
그 공연에 대한 좋은 것들에 대해서 논평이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게 1번에 들어갈까? 한번 그 다음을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먼저 보고 가볼까요? 자, individual, individual, mental, mental, make a mental note, make a mental note, personal, personal, contribution, contribution, contribute, contribute, A as well as B, direct, direct. 여기서 direct는요, 지시하다 말고 또 하나 뜻이 향하다. 어떤 방향으로 향하다 할 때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향하다가 더 맞을 것 같아요. 향하다도 한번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Crew, crew, entire, entire, accomplishment, accomplishment, reduce, reduce, nervousness, nervousness. 여기까지가 단어고요. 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Individual, mental, make a mental note, personal, contribution, contribute, A as well as B, direct, crew, entire, accomplishment, reduce, nervousness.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Individual, 개개인들은, 여기서 개개인들은 아까 만났던 감독들을 의미하겠죠? 개개인들은 should make mental and written notes예요. Mental, 가슴에 마음에 새기기도 하고요. 아니 실제로 적기도 해요. 그렇죠? 뭐에 대해서? Positive comment, 긍정적인 코멘트에 대해서도 마음에 새기거나 직접 적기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에 대한 그들의 own personal contribution, 그들 자신의 개인적인 기여에 대한 이 긍정적인 논평에 대해서 마음에 새기기도 하고 쓰기도 한대요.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 those, those는 앞에 썼던 positive comment를 대신 써준 게 those입니다. 그것들과 마찬가지로 그것뿐만 아니라. 근데 어떤 those냐? 우리 direct란 아이가 원래는 아까 지시하다도 있지만 향하다는 뜻이 있다고 했어요. 동사잖아. 그치? 근데 ed가 붙었어. 그러면 이거는 과거 분사라고 해서요. 향하다가 아니라 향해진 those 그것들, 즉 향해진 긍정적인 논평들, 말들. 자, 근데 누구한테 향해진 거야? Toward 무엇 무엇을 향한이니까 the crew 전체 멤버 팀원들과 그리고 전체 회사 회사에게로 향해진 긍정적인 커멘트뿐만 아니라 각각의 감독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기여한 개인적인 기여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를 마음에 새기거나 아니면 적기도 한대요. 그럼 여기까지는 긍정적인 평가죠. 감독들한테 긍정적인 평가를 하기도 하지만 전체 같이 노력해준 뭐 크루라든지 아니면 전체 회사한테도 그런 칭찬을 말을 해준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building on positive accomplishments. 자, 긍정적인 성취 위에 성취를 바탕으로 성장, 쌓는 것은 뭘 할 수 있냐면 can reduce nervousness.
긴장감을 줄여줄 수 있어요. 즉 긍정적인 성취에 대해서 성취를 가지고 build on, 그걸 바탕으로 차곡차곡 뭔가를 쌓아가는 거, 그것은 긴장감을 줄여줄 수 있대요. 그럼 여기까지는 긍정적인 코멘트에 대한 얘기잖아. 그치? 자, 그 다음 3번 한번 가볼게요. 단어 먼저 가볼까요? 자, negative, seem, overwhelming, stressful, pressure, last minute, source, suggestion, take a suggestion, humor, enthusiasm, tackle, task, one by one, negative, seemed, overwhelming, stressful, pressure, last minute, source, suggestion, take a suggestion, humor, enthusiasm, tackle, task, one by one. 긴다. 그치? 자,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마지막 문장이 아니네요. 자, 마지막 부분 가봅시다. 때때로 이러한 negative comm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지금 3번 앞까지는 긍정적인 커멘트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그치? 그러면 정답은 3번이 되겠지. 왜? 여기 긍정적인 평가에 더해서 어떤 게 조금 더 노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말을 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걸 this negative comment라고 딱 줄여서 얘기해 준 거죠. 하지만 때때로 이러한 부정적인 커멘트는요, 뭐 할 수 있냐면 can seem overwhelming, 굉장히 압도적이고 stressful, 스트레스가 많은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요 부분은 조금 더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말은 쉽지만 실제 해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힘들 수 있잖아. 그치? Time pressure, 시간의 압박. 근데 뭐 해야 하는 압박이냐면 to make these last minute changes. 이 마지막 순간의 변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이 time pressure, 시간적인 압박은 can be a source, 원천이 될 수 있죠. 무엇에? 스트레스의 원천이 될 수 있어요. 자, 갑자기 last minute change가 왜 나오느냐? 우리 아까 뭐라 그랬지? 리허설이라고 했어요. 리허설은 뭐죠? 공연을 연습을 다 한 다음에 무대에 올리기 전에 한번 진짜처럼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걸 봤다는 얘기는 이제 공연을 실제로 올릴 준비가 되어 있다 얘긴데 여기서 회사 측에서 이 부분은 이렇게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면 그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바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순간에 변화를 줘야 하는 상황인 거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시간적 압박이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변화를 만드는 것에 대한 pressure는요, 우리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래? Take. Take는 아까 여기 take a suggestion 있었죠. 그죠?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동사인데 맨 앞에 왔으니까 명령이네. 받아들여라. Each suggestion. 각각의 그 제안들을 with good humor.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지 말고 good humor. 아주 즐겁게 유머로서 받아들이고 enthusiasm. 열정을 가지고 받아들여라. And 그리고 어떻게 하래? Tackle. 해결하래. Each task. 각각의 요구된 그 업무를 one by one 하나씩 해결하래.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말은 쉽지. 그치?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Usually there will be a comments about all good things about performance. 보통 있을 것이다. 커멘트가 뭐에 대한 커멘트예요? 그 공연에 대한 좋은 것들에 대한 코멘트가 있을 것이다. 때때로 이러한 negative comment는 압도적이고 스트레스를 주기도 한다. 그러므로 각각의 제안을 받아들여라. 뭘 가지고? Humor와 enthusiasm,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각각의 task를 하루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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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해라. 이렇게 되겠죠?